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어머니와 함께 살면서 아이 한 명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저에겐 대단한 시어머니 한 분이 계세요. 똑똑하시고 인정도 많으신 교수 시어머니이십니다. 평범한 집에서 태어나 새엄마의 온갖 구박을 받고 자란 보잘것없는 제가 어떻게 교수님의 며느리가 될 수 있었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평범하고 단란한 가정이었습니다. 저만 빼고요. 너무 어릴 때 저희 엄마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고 얼마 안 돼 새엄마가 들어오셔서 새엄마가 제 친엄마인 줄 알고 살았었네요. 늘 언니만 예뻐하고 저에게 모질게 대하셨는데 알고 보니 제가 친딸이 아니어서였습니다. 제 새엄마가 친엄마가 아닌 걸 알게 된 건 초등학교 일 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나진 않지만 새엄마가 저에게 넌 내가 낳은 딸이 아니라고 했고 그 말에 옆에 있던 아빠가 엄청 화를 내셨던 기억이 있어요. 그 후로는 조금씩 알았네요. 나를 낳은 엄마는 돌아가셨고 지금 날 키우고 있는 엄마는 새엄마라는 걸요. 새엄마에겐 친딸이 있었는데 그 친딸과 저를 대놓고 차별하셨어요. 특히 아빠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행동이 천지 차이였습니다. 저희 집은 삼 층짜리 주택이었는데 일 층과 이 층엔 세를 놓고 삼 층에서 주인 세대인 저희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저희 집은 안방 하나와 작은 방 하나에 주방과 거실로 이루어진 집이었고 가스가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로 나가면 사 층으로 통하는 계단이 있어서 그 계단을 올라가면 사 층에 있는 다락방으로 연결되는 구조였어요. 새엄마와 아빠는 안방을 쓰시고 작은 방은 언니가 쓰게 되었어요. 그 방은 큰 책상과 작은 장롱을 놓고도 여유가 남을 만큼 큼직한 방이었죠. 그리고 사 층의 다락방이 제 방이었습니다. 다락방은 책상 하나 들어가면 성인 한 명 누울 정도의 공간밖에는 안 되는 작은 방이었어요. 아빠가 없을 때면 새엄마는 제게 아래층으로 내려오지 말라고 엄포를 놓았고 저는 아빠가 퇴근해서 오시기 전까진 늘 다락방에서 나오지 못했어요. 다락방에 있는 동안은 계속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걸 참 좋아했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친엄마의 모습을 상상하며 하루 종일 그림을 그리곤 했어요. 저희 엄마도 그림을 참 잘 그리셨다고 아빠가 나중에 말해줬었거든요. 그림을 그리는 건 제 마음의 안식처 같은 거였어요. 하루는 아빠와 함께 다 같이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을 때였어요. 만화에서 신데렐라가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신데렐라 만화에서 계모가 하는 나쁜 짓들을 보면서 하는 말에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어머, 저 계모 진짜 못됐다. 저런 건 다 동화 속에나 나오는 얘기야. 요즘에 저런 계모들이 어딨니? 나는 우리 지은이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아무리 내가 낳은 자식 아니어도 내 남편 자식이면 그게 곧 내 자식 되는 건데 안 그래요, 여보? 나는 당신 딸 우리 지은이가 너무 예뻐서 먹을 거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더라.
라며 한 번도 저에게 먹을 걸 손에 쥐어준 적 없던 새엄마가 사과를 포크에 찍어서 제 손에 들려주더라고요. 늘 이런 식이었어요. 아빠 앞에서는 세상 순하고 착한 새엄마인 척, 아빠가 없으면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의 자식이니 짐덩이 취급하고, 심지어 아빠와 싸운 날엔 저는 이유 없이 맞고 다락방에 갇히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아빠는 늘 일 때문에 바쁘셔서 집에 오시면 늦은 저녁을 드시고 바로 주무시고 다음날 일찍 나가셨기 때문에 저를 챙기거나 돌아볼 여유가 없으셨어요. 그리고 저 또한 새엄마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감히 새엄마의 횡포를 아빠에게 말할 엄두도 나지 않았죠. 하루는 아빠에게 아빠, 엄마가 나는 맛있는 반찬도 못 먹게 하고 다락방에서 내려오지도 말라고 했어. 라고 말해봤지만 새엄마가 억울하다는 듯이 눈물을 흘리시며 제가 전부 거짓말하는 거라고 세상 슬픈 척 연기하시는 바람에 아빠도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다며 그냥 넘어가셨거든요. 그날 저는 엄청나게 맞았고 밥 한 끼도 먹지 못했어요. 그날 이후 새엄마의 계모짓은 점점 더 심해졌고 저는 더 이상 아빠에게 새엄마의 악행을 이룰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렇게 그냥 제 삶에 적응하면서 다락방에서 스무 살까지 더 살게 되었죠. 저는 그림 그리는 게 취미이자 특기여서 미술학원에 다니지 않고 미대에 합격하게 되었어요. 어릴 때부터 꾸준히 그림을 그리다 보니 실력이 저절로 늘었던 것 같아요. 입학 등록금 내는 날짜가 다가오자 새엄마는 아빠에게 미대 나오면 나중에 취업도 힘들고 돈벌이도 잘 못한다는데 우리 지은이 그냥 작은 회사 경리로 취직시키는 게 어때요? 비싼 대학 등록금 들이지 말고 차라리 얘 시집 갈 때 한 밑천 대줍시다. 라고 설득하셨어요. 새엄마 때문에 대학도 못 가는 거 아닌가 무척 염려했는데 다행히 아빠가 제 말을 들어주셔서 아빠가 내주신 첫 등록금으로 무사히 입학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느끼기에 새엄마는 제가 잘 되는 걸 무척이나 경계하시는 분이었습니다. 학교에 다닐 때도 언니가 무언가를 잘하면 언니를 칭찬만 해주면 되는데 저를 깔아뭉개고 무시하셨어요. 마치 제가 하찮은 인간이라는 걸 주입시키시려는 듯한 모습이었죠. 그러다 제가 언니보다 시험이라도 잘 봐오는 날이면 너 같은 게 공부하면 뭐하니? 여자는 자고로 네 언니처럼 예쁘고 참해야 시집 잘 가서 잘 사는 거야. 라며 제 의지를 꺾곤 하셨어요. 새엄마의 말에 의기소침해져 있다가도 다시 그림을 그리며 마음을 정화하곤 했어요. 제가 부모님께 받은 최고의 유전자는 바로 다시 일어서는 잡초 같은 마인드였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대학 생활을 하면서는 기숙사에서 지냈고 새엄마와 떨어져 살게 되면서 저는 온전히 제 생활에 집중하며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첫 대학교에 입학해서 일 년간은 좋은 추억들을 참 많이 만든 한 해를 보내게 되었어요. 좁은 다락방에 갇혀있지 않아도 되었고 기숙사 식당에서 나오는 밥은 그동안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최고의 식사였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즐거움을 찾아가며 살던 제게 아빠의 교통사고 소식은 너무나도 갑작스레 찾아왔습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칠 즈음 아빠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아빠의 빈소에서 저는 무척 많이 울었어요. 세상에 저 홀로 남겨졌다는 사실이 저에겐 너무나도 큰 공포였습니다. 반면에 새엄마와 언니는 장례식장에서 눈물보다는 웃음을 더 많이 보였어요. 돌아가신 아빠의 빈자리보다는 새엄마가 받게 될 아빠의 사망보험금이 더 큰 관심사였죠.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아빠의 사고로 새엄마는 몇 억이라는 큰 돈을 보험금으로 받게 되셨어요. 그리고 아빠의 사구제가 끝나기도 전에 새엄마는 아빠와 제가 살던 주택을 팔아버리고 아파트로 이사를 가셨어요. 제가 학기가 끝나고 집으로 왔을 땐 이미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고 새엄마에게 연락했을 땐 전화도 받지 않고 문자로 한 통의 메시지만 받을 수 있었어요. 제가 받은 문자 내용은 이제 네 아빠 죽고 없으니까 우린 아무 사이도 아니다. 지금까지 먹여주고 키워줬으면 나는 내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너도 이제 우리 찾지 말고 네 살 길 찾아서 살아라. 라는 내용이었어요. 아빠 돌아가시는 순간 예상은 했지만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은 절 이렇게 내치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아빠가 살아생전에 재혼하시면서 아빠 명의의 집을 새엄마 앞으로 이전하셨기 때문에 제 앞으로 남겨진 재산은 하나도 없었고 그렇게 한순간에 가진 것 하나 없이 쫓겨나게 된 거였어요. 결국 저는 다시 고속버스를 타고 제가 살던 기숙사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고속버스 안에서 소리 없이 눈물만 계속 흘렸습니다. 세상에 부모 없이 사는 게 이렇게 서러운 거구나 생각하며 돌아가신 엄마와 아빠가 너무나도 보고 싶었네요. 저는 대학 방학 동안 돌아갈 집이 없어지게 되었고 기숙사에서 홀로 남아 앞으로 어찌 살아야 하나 걱정하게 되었어요. 아빠가 지원해 주셔서 다닐 수 있던 학교였는데 당장 다음 학기부터 학비가 없어서 막막했거든요. 저는 평소 제가 존경하고 따르던 교수님을 찾아가 상담을 하게 되었고 교수님의 도움으로 과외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어요. 교수님이 학교 신입생 때부터 유독 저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잘해주셨었는데 저의 이런 어려운 사정을 들으시고는 과외 아르바이트가 있는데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해 주셨어요.
교수님이 절 데려간 곳은 아주 비싸 보이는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였어요. 집도 엄청나게 크고 거실 한켠에는 벽 대신 유리로 마감된 응접실이 놓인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집이었어요. 게다가 거실의 통유리창 너머로는 서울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멋진 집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집엔 처음 와보는지라 저는 집의 기세에 위축이 될 정도였어요. 과연 이런 집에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궁금했습니다. 교수님이 벨을 누르자 한 여자아이가 문을 열어주며 엄마 왔어? 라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교수님이 사는 집이었고 교수님은 제게 자신의 딸아이의 그림 지도를 해달라며 저를 데려온 거였어요. 교수님은 평소 제 그림 실력을 높이 평가하셨는데 중학생 딸아이의 그림을 지도해주길 바란다며 과외비를 넉넉히 줄 테니 열심히 지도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대학교 일 학년 학생이 그림을 잘 그리면 얼마나 잘 그리겠어요. 게다가 미술 전공을 하신 교수님이 자기 아이 그림 지도를 못하시지도 않을 텐데 아마도 제 어려운 상황 때문에 도움을 주시고자 저를 집으로 부르신 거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은 제게 기숙사에 있는 짐을 빼서 방학 동안은 교수님 집에서 함께 생활하자고 하셨어요. 그렇게 저와 교수님 가족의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교수님에겐 아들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아들은 방학 때가 되면 어학연수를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아들 방을 쓰라며 내어주셨어요. 교수님이 성품이 좋기로 유명하신데 역시나 교수님의 딸도 아주 착하고 인성도 바른 그런 학생이었어요. 저는 교수님의 은혜에 보답하려고 정말 성심성의껏 교수님의 딸을 지도했어요. 제가 고등학교 다니던 시절 수학도 잘했었기에 수학도 가르치고 이것저것 제가 아는 지식은 대방출시켜가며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두세 달간의 방학기간을 보내고 저는 교수님이 주신 과외비를 차곡차곡 모아 대학 등록금을 낼 수 있었어요. 교수님은 제게 너무도 후하게 과외비를 넣어주셨어요. 사실 중학생의 과외비라고는 생각도 할 수 없을 만큼 말도 안 되게 돈을 많이 주셨죠. 저는 교수님께 너무 큰 돈이라 못 받겠다고 했지만 교수님은 제게 일한 만큼 준 것뿐이라며 부담 갖지 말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교수님은 방학 되면 제가 어릴 적 어떻게 살아왔는지, 엄마 아빠는 어떤 사람인지 자주 묻곤 했었어요. 새엄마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저 대신 화도 내주시고 저희 엄마 이야기를 들을 때면 세상 진지해져서 제 말 하나하나 집중해서 들으시곤 했죠. 사실 저도 저희 엄마에 대한 기억이랄 게 없고 어느 정도 자라서 아빠에게 들은 이야기들이 전부였지만 교수님은 그런 이야기조차 재밌다며 계속 해달라고 하셨어요. 교수님은 저희 엄마가 어떤 분이셨는지 궁금하다며 사진 없냐고 물으셨고 저는 유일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제 돌 때 찍은 가족 사진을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교수님은 사진을 보시고는 저와 너무 똑 닮았다는 얘기를 한마디 하시고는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렇게 방학 때마다 교수님네 집에서 산 지도 이 년이 넘어갈 무렵에 처음으로 교수님의 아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교수님의 아들은 저와 동갑내기였는데 교수님의 딸과는 달리 좀 까칠한 성격이었죠. 교수님 말로는 외동으로 오랫동안 키워오다 둘째를 낳아서 그런지 외동티가 많이 나는 녀석이라고 했습니다. 교수님의 아들이 방학 동안에 집에서 머물게 되자 저는 교수님네 집에 남는 창고방을 치우고 그곳에서 생활하게 되었어요. 처음엔 교수님의 아들은 절 불편해했지만 함께 지내는 시간이 오래되자 저를 한 가족처럼 대해주기 시작했죠. 겉으로는 까칠해 보여도 지내다 보니 마음은 착한 사람이었어요. 은근 제가 상처받지 않게 이것저것 챙겨주는 모습만 봐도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어딜 가든 제 자리를 항상 챙겨주는 사람이었죠. 일 년간 함께 지내다 보니 자연스레 저희는 서로에게 감정이 생겼고 저는 교수님을 위해서라도 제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교수님의 아들이었어요. 워낙 젊은 나이였고 혈기왕성한 본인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자꾸 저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죠. 영화 티켓이 공짜로 생겼다며 보러 가자고 졸랐고 티비 보다가 갑자기 놀이공원에 같이 갈 사람이 없다며 투덜대며 같이 가자고 하곤 했어요. 한 집에서 살면서 교수님 아들의 아슬아슬한 감정 줄타기는 계속됐고 교수님 눈을 피해 자꾸 저와 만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피하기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교수님을 배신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교수님도 아들의 마음을 눈치챘는지 저를 응접실로 불렀습니다. 지은아, 젊은 남녀가 같이 있다 보면 서로 정도 들고 사랑의 감정도 생기고 그런 건 당연한 거야. 난 내 아들이 엄마 눈치 안 보고 자유롭게 연애도 하고 좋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어. 인성이 바르고 똑똑한 여자였으면 더 좋겠고. 교수님, 걱정 마세요. 저 성우랑 아무 사이 아니에요. 앞으로도 그럴 일 없고요. 음, 좀 서운한데? 나는 지은이가 감정에 솔직했으면 좋겠고, 내 아들이 지은이 같이 좋은 사람 만나서 인생의 동반자로 사는 거 적극 찬성인데, 혹시나 나 때문에 우리 아들 피하는 거면 그럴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야. 저는 그날 뜻밖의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벅차오르는 기분을 느꼈어요. 그동안 눌려왔던 제 마음이 공처럼 튀어올랐습니다. 그 후로 저는 교수님의 아들과 뜨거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를 잡고 있던 고삐가 풀린 듯이 그를 아주 많이 사랑해 주었어요. 저희 둘의 연애를 지켜보던 교수님은 무척이나 흡족해 하셨어요. 연애한 지 삼 년이 지나자 교수님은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를 꺼내셨고, 그렇게 저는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을 시어머니로 모실 수 있게 되었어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시어머니는 제 새엄마에게 그래도 소식은 알려야 하지 않겠냐고 하셔서 새엄마에게 육 년 만에 전화를 드리게 되었어요. 제 결혼 소식을 들은 새엄마는 네 나이 고작 스물일곱인데 결혼을 한다고? 혼자 나가 살더니 함부로 몸 굴리다가 애라도 가진 거냐? 네 집 자식이길래 별 볼 일 없는 너랑 결혼하겠다는 거냐? 뭐 안 봐도 뻔하지. 어디서 너랑 비슷한 처지에 고아라도 만난 거겠지. 새엄마, 저를 어떻게 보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 남편 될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고아도 아니고요. 남편 어머니가 저희 학교에서 존경받는 교수님이세요. 뭐? 교수? 아니 네가 무슨 재주로 그런 집안에 며느리로 들어가는 거니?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더니 너 아주 제대로 굴렀구나. 그런데 네가 결혼하는데 나한테 전화는 왜 한 거냐? 설마 혼수해달라고 전화한 건 아니지? 그런 거 아니에요. 혼수 같은 거 안 해주셔도 돼요. 그래도 그동안 저 키워주셨는데 결혼 소식은 알리는 게 예의인 것 같아서요. 그렇게 새엄마와 기분 나쁜 전화를 끊고 일주일 후에 시어머니와 남편과 함께 다 같이 새엄마를 만나게 되었어요. 간단히 서로 인사만 나누려고 만든 자리인데 분위기가 마치 상견례 같았네요. 새엄마를 만나기 전에 저는 자꾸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새엄마가 시어머니께 무슨 말을 꺼낼지 예측할 수가 없었거든요. 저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알고 있던 남편과 시어머니는 저를 안심시키며 자신들이 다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말라고 하더군요. 저와 시어머니는 한껏 우아하게 차려입고 새엄마를 만나러 가게 되었어요. 새엄마는 잘 차려입은 절 보시고는 위아래로 훑어보시는데 시댁 재산 짐작하시는 눈초리 같아서 기분이 나빴어요. 새엄마는 저희 시어머니와 인사를 나누고 단도직입적으로 혼수와 예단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돈 어른도 아시겠지만 저희도 남편 죽고 먹고 살기가 힘들어져서 혼수는 준비해주기 어려울 것 같네요. 그래도 제 딴에는 얘를 세 살 때부터 성인 될 때까지 키워줬는데 다른 부모 노릇 했으니 딸 시집 보내면서 뭐라도 좀 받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네, 말씀해보세요. 간소하게 저희 모녀 에르메스 가방 한 개씩이랑 샤넬 옷 한 벌씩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차라도 한 대 받아야 하는데 제 아빠 죽고 나서 저희도 사정이 어려워서 잘못해준 것 같아서 양심껏 얘기 드리는 겁니다. 그러자 저희 시어머니가 화답을 하시는데 한 번도 본 적 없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에르메스 좋아하네. 네 몸뚱이에 샤넬이 가당키나 하냐? 그저 기회만 되면 어떻게 해서든 돈 뜯어낼 궁리나 하는 기회주의자 같으니라고. 네가 그런 식으로 지은이 엄마 죽자마자 지은이 아빠 가로챈 것만 봐도 네가 어떤 인간인지 안 봐도 뻔하지. 이제 지은이가 교수 집안에 시집가니까 너한텐 이게 돈 벌 기회로 보이니? 평소 말씀도 부드럽게 하시고 남한테 이렇게 화내면서 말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 그날 제가 본 시어머니는 완전 다른 모습이었어요. 시어머니의 반말에 놀란 새엄마는 입을 다물지 못하시다가 이내 정신을 차리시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사돈 지금 제정신이에요? 왜 반말을 하고 그래요? 누가 사돈이야? 너 우리 지은이 기숙사에서 내버리고 니들 모녀 둘이 이사가버리면서 뭐라 그랬어? 지은이한테 이제 아무 사이 아니라고 했다며? 근데 무슨 사돈? 듣자 듣자 하니까 당신 도대체 오늘 왜 보자고 한 거야? 이따위로 사돈 대접도 안 해줄 거면서 사람 갖고 노는 거야 뭐야? 지은이같이 착한 애한테 계모짓한 못된 여자가 누군지 궁금해서 나와봤다. 당신 내가 오늘 당신 왜 보러 온 줄 알아? 앞으로 내 며느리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고 아는 척도 하지 말라고 말하려고 나온 거야. 지은이 이제 내 딸이고 내 며느리니까 앞으로 모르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살아.
뭐 이딴 여자가 다 있어? 아이고, 교수 시모라고 해서 얼마나 대단한 여잔가 했더니 아주 정신 나간 여자네. 지은이 너도 아주 제대로 미친 시모한테 걸렸다. 그러자 저희 시어머니는 앞에 놓여있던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새엄마 얼굴에 들이부으며 미친 시모? 그래, 나 미쳤다. 미쳤어. 옛다 시원한 커피나 먹어라. 하고는 그 길로 제 손을 잡고 식당을 나와버렸네요. 그리고 남편 차를 타고 어딘가로 향했어요. 지은아, 내가 혹시 너희 새엄마한테 너무했니? 만약 그랬다면 미안하다. 그런데 나는 저 여자한테 그렇게 소리 지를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아니에요, 어머님. 그동안 제가 못한 말 어머님이 다 해주셔서 오히려 속이 다 시원해요. 그런데 자격이 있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런 게 있어. 나중에 얘기해주마. 그나저나 성우야, 내가 말한 주소 찍었지?
네, 엄마. 지금 가는 길이에요. 두 시간 정도 가면 도착할 거예요.
저는 어딜 가는 거냐고 물었는데 남편과 시어머니는 웃기만 할 뿐 가보면 안다고만 하고 말해주지 않았어요. 저는 어리둥절해 했지만 시어머니와 남편은 소풍 가는 사람 마냥 신나 있었죠. 휴게소에 들려서 우동도 사 먹고 그렇게 도착한 곳은 바로 추모공원이었습니다. 갑자기 오게 된 추모공원에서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시어머니 뒤를 따라갔어요. 그리고 도착한 곳에서 저는 눈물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네요. 제가 도착한 납골당 안에는 저와 너무도 닮은 엄마의 사진과 함께 유골함이 놓여 있었고 그제서야 그곳이 제 어머니가 안치된 납골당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아빠는 제가 어릴 적에 새엄마를 엄마라고 생각하고 살길 바라셨는지 저에게 엄마의 존재를 숨기셨고 나중에 새엄마가 친엄마가 아니라는 사실을 안 뒤에도 엄마가 돌아가신 사실을 알려주지 않으셨어요. 엄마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뜨셨다는 건 새엄마의 모진 말 속에서 알 수 있었죠. 그렇기에 아빠는 엄마를 이곳에 안치시킨 이후로 저를 단 한 번도 이곳에 데리고 오신 적이 없었기에 엄마가 이곳에 계신 줄도 몰랐어요. 엄마의 유골함이 놓여있는 납골당 앞에서 저는 한참을 오열한 후에야 진정할 수 있었어요. 시어머니와 남편은 울고 있는 저를 다독이며 함께 눈물 흘려주셨죠. 한참을 울고 난 후 시어머니께 여긴 어찌 알았느냐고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납골당 안에 엄마의 여고 시절 사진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 여기 지은이 엄마 옆에 있는 사람 누구 닮지 않았니? 시어머니가 가리킨 손가락 끝에는 앳된 여고생이 빵모자를 쓰고 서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지금의 시어머니와 인상이 무척 비슷해 보였습니다. 설마 이거 시어머니예요?
나랑 너희 엄마 초중고 동창이었어. 그것도 꽤 아주 친했고. 시어머니가 해주신 이야기는 너무도 뜻밖의 이야기였습니다. 시어머니와 저희 엄마는 한 동네에서 초중고를 함께 나온 단짝 친구셨대요. 둘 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고 성격도 비슷해서 아주 친했다고 했어요. 시어머니가 초등학교 시절 귀가 약하다는 말을 많이 들으셨대요. 그 당시 공황장애를 앓고 계셨는데 갑작스레 찾아오는 증상에 숨도 못 쉬고 죽을 것 같은 무서운 경험을 몇 번 겪은 후로는 학교에도 잘 가지 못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하고 외로운 학교 생활을 하셨는데 그때 구세주처럼 나타난 게 바로 저희 엄마였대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전학 온 저희 엄마는 성격이 무척 당차고 씩씩한 데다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시어머니가 놀림받고 잘 어울리지 못할 때 항상 옆에서 방패막이가 되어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소원이 친구를 갖는 거였는데 저희 엄마가 십이월에 전학을 왔고 저희 엄마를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생각했대요. 산타가 소원을 이루어준 거라고요. 그때부터 시어머니의 성격은 소심한 성격에서 점점 저희 엄마를 닮아가며 당차고 씩씩하게 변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차츰 공황장애라는 증상도 점점 줄어들고 어느 순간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런 이유로 시어머니께 저희 엄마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두 소녀가 자라서 시어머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대에 입학했고 대학교 일 학년까지만 다니고 바로 유학을 가게 되었다네요. 저희 엄마는 집안 형편 때문에 바로 취직을 하게 되었는데 그 후로 서로 편지로 연락을 주고받다가 저희 엄마가 결혼한 후부터는 서로 연락이 끊어졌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유학을 다녀온 후에 저희 엄마를 찾아보려 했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대요. 무슨 이유에서인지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죠. 그건 아마도 엄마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셔서 그랬을 거라고 했어요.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 제가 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저희 엄마 젊은 시절 때랑 너무도 똑같은 아이가 있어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제가 엄마를 많이 닮았다는 말을 듣긴 했었는데 시어머니의 말을 빌리자면 완전 도플갱어인 줄 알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 인적사항을 보게 되었고 학기 중에 제가 살던 집에 찾아가 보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미 돌아가신 엄마를 만날 수는 없으셨던 거죠. 대신에 그곳에서 저희 아빠를 마주쳤는데 아빠께 저희 엄마 이름을 말하며 혹시 여기 살지 않느냐고 물었고 아빠가 저희 엄마 이야기를 시어머니께 들려드리게 된 거라고 했습니다.